대안적 세상이 있대요. 선생님 새로운이라고 번역하셨는데요. 네, 대안이 될 수 있으니까 새로운 겁니다. 사이버에 의해서 과거분사네요. by 앞에 pp. 인터넷 세상에서 제공되어지는 새로운 세상은 본질적으로 이상적인 개인적인 세상입니다. 개인적일 수 있죠. 사적일 수 있죠. 그리고 현실이 없으니까 이상적이기도 하겠죠. World가 선행사니까 in which일 겁니다. 각각의 사람들이 정보를 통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뭐 인스타그램도 뭐 내가 계정을 뭐 비공개로 할 수 있잖아요. 그런 거죠. 정보를 통제하겠죠. Is revealed 하니까 드러나게 되는 거 수동태입니다. 드러나게 되어지는 정보, 정보가 선행사네요. 아, 정보 통제라는 개념에서 새로운 세상인 인터넷 세상이 이상적인 개인적인 세상이다. 이렇게 이야기했네요. 그 얘기네요. 이 세상에서 그 사람의 전체 신분은 is not revealed, 드러나지 않아요. 일부만 드러나죠. 그렇죠? 정보를 통제하다 보니까 그 사람의 전체 신분이 아니라 일부 신분만 드러나니까 그래서 그 사람의 전체 신분이 드러나진 않는다. 이 말은 일부만 드러난다라는 거예요. 이것도 이해됐죠? 네. 내가 보여주고 싶은 것만 드러나기 때문에 내가 좋은 사람으로 비춰질 수 있죠. 온라인상에서는. 두 사람은요. 그 두 사람. 그 두 사람. <clears throat> 저는 이게 중의적인 표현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먼저 해석해 볼게요. 그 두 사람은요. 물리적으로 떨어져 있습니다. 서로에게서. 인터넷에서 보여지는 나의 모습과 그걸 보는 다른 사람을 이야기할 수도 있고, 그렇죠? 인터넷 속에 나와 그걸 보는 다른 사람이 물리적으로 떨어졌다라는 이야기를 할 수도 있고, 다른 이야기로 하면 나의 모습이 두 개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내가 보여지는 모습과 보여지지 않는 모습이 물리적으로 떨어져 있다는 말도 되죠. 어찌됐건 두 사람은 물리적으로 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마치 다른 사람 같다고요. 그렇죠? 나의 모습이 다른 사람처럼 보여질 수 있다. 이런 정도로 보여집니다. 갈게요. 따라서 결론적으로 가주어 진주어네요. 비교급 강조고 keep 개인적으로 사적으로 유지하는 게 훨씬 쉽습니다. 인터넷상에서. 맞죠? 사적으로 유지하는 게 쉽습니다. 비밀로 유지하는 게 상당히 쉽습니다. 아, 지금 뭐 설명하려고 그러냐면 keep 목적어 형용사인데 목적어 없어. 길어서 뒤로 보냈어 지금. 길어서 뒤로 보내, 후치로 보내버렸어.
그래서 여기 있었던 아이가 뒤로 간 거야. 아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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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갔어? 여기 있었던 목적어 뒤로 간 거야. 얘가 목보야. 됐지? 목적어 후치라고 하는 거야. 후치됨 이렇게 적어놨어. Whatever. Whatever는 무엇이든 그것이라고까지 해석하면 돼. 꼭 명사를 해줘야지 편하더라. What은 그것 이렇게. 무슨 영역이든 그것을 개인적으로 여긴다. 사적으로 만든다. 이렇게. 무슨 영역이든 참가자는 인터넷 참가자, 웹에 참가하는 사람이 원하는 것이 무슨 영역이건 바로 그것을 개인적으로 유지하기 쉽다. 맞지? 떨어뜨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상황들은 그렇게 보면 <laughs> 보는 사람하고 떨어져 있기 때문에 내가 숨기고 싶으면 얼마든지 숨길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지기도 해. 맞지? 이 상황들은 오형식이야. 목보의 to지. 인터넷 참여자가 완벽하게 비밀로 남아있게끔 하지 않아. 어? 뭐래? 참여자가 완벽히 비밀스럽게 남도록 하지 않는데. 그럼 어떻게 하는데? 뒤에 거 보자. 완벽하게 숨겨지게 하지 않는다. 왜? 일부는 드러낸다 그랬잖아. 맞지? 그래서 이 말이 어려웠을 거야. 이거 많이 틀렸을 거야, 애들. 가볼게. 반대로 많은 경우에 이것은 lead 목적어 to 참여자들이 훨씬 더 드러내, 자신에 대해서. 뭐보다? 그들이 보통 그러는 것보다. 실제 생활에서 빠졌어. 그치? 실제 생활에서 물리적 세상에서 그들이 실제 뭐 하는 것보다, 드러내는 것보다 인터넷상에서 참여자들이 훨씬 더 자신에 대해서 드러내. 맞지? 내가 주변 사람들한테 뭐라고 사진 보여주고 안 하거든. <laughs> 근데 내가 하나만 올려놓으면 내 주변 사람들이 다 봐. 그치? 그러니까 더 많이 드러내는 거야. 따라서 뭐라고 할 수 있어? 앞에서 말한 이 사적으로 유지한다는 이 상황이 참가자가 완벽하게 비밀로 유지한다라는 것을 유지하도록 이끄는 건 아니야. 어쩌면 더 많이 드러내는 것 같아. 이렇게 된 거야. 맞지? 여기 빈칸보다는 이게 훨씬 더 어려울 것 같지 않아? to부터 여기까지가? 이 빈칸이 훨씬 어려울 것 같아. 물론 숨겨지는 부분도 있기는 해. 그치? 비밀로 유지하는 부분도 있기는 하는데 어쩌면 개인적으로 보여주는 건 더 많이 보여주는 것 같아. 나 같은 경우도 그러니까. 거의 뭐 사람들 안 만나니까 너무 바빠서. 우리가 이거 똑같아. 유지한다? 비밀스럽게 유지한다? 목적어 없어. 후치된 거겠지. 그럼 얘가 목적어인데 요번에는 that이 목적어야. 이렇게 돼서 관계사절이 요번엔 꾸며줬어. that을.
그래서 that 혼자 있었다면 뒤로 안 보냈을 거야. 근데 which 절이 같이 있기 때문에. 그러면 우리를 위협하는 것처럼 보이는 것을, 보이는 바로 그것을 비밀스럽게 유지했었을 때, 나를 위협하는 걸 숨겼어? 안 위협하는 모든 걸 다 공개할 것 같아. 내용상 맞지? 하게 되면 우리는 좀 더 개방적일 거야. 얘 전치사야, concerning. 다른 문제들에 관해서는 훨씬 더 많이 드러내주려고 하는 것 같아. 요것도 괜찮지? 자, 그럼 이제부터 개인적이다라고 얘기해. 숨긴다. 비밀로 얘기해야 돼? 개방으로 얘기해야 돼? 이제부터는 개방이야. 더 많이 드러내는 거니까. 그래서 개방성이라고 한 거야. 훨씬 더 큰 수준의 개방성이 훨씬 더 큰 수준의 감정적인 친밀도를 만들어낼 수 있어, 또한. 이해가 됐죠? 네. 따라서 온라인 관계 속에서 우리는 둘 다를 발견할 수 있어. 또 여기도 빈칸일 수 있어. 내용 정리하는 느낌으로 여기도 빈칸일 수 있어. 이렇게. 숨기는 거. 그걸 뭐라고 하지? 비밀 유지. 드러내는 거. 개방성. 개방성이 있으면 뭐가 존재해? 친밀감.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이렇게 둘 다가 일어나는 공간. 그래서 우리는 얘를 위에서 뭐라고 했냐면 이상적인 공간이다. 이렇게 얘기했었던 것 같아요. 여기. 그치? 이상적인 공간이다. 이렇게 얘기했던 것 같아. 즉, this, 이것은 앞문장이겠지? 둘 다를 가졌다는 거. 이것은 상당히 상당히 갈등을 당연히 줄여주겠지. 개방성과 그리고 비밀 유지 사이에 흔히 일어나는 갈등을 뭐 한다? 축소시켜주겠지.